뒤늦게 뛰어들어 묻지마 투자를 했다가 손실을 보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. 도지코인이 사흘 새 사십 퍼센트 넘게 떨어지는 등 가상화폐 광풍의 중심에 있는 잡코인 값이 크게 떨어졌기 때문입니다. 국내
가상화폐로 큰 돈을 벌었다는 소문이 무성하지만 그만큼 주목을 받지 못해서 그렇지 돈을 잃은 사람들이 많습니다. 한동안 무섭게 올랐던 도지코인만 해도 요즘에 가상화폐로 돈을 버는 걸 돈 복사, 그리고 잃는 걸 두곤 돈 삭제라고 부른다는데 돈을 복사하려다 돈을 삭제당했다는 비명이 여기저기에서 나옵니다. 송지혜 기자입니다.
삼십 대 김중곤 씨는 한 달 전 코인 투자를 처음 시작했습니다.
그 주위에서 이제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는 친구가 이제 많이 나오니까 아, 이거 나도 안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친구 사라면 사고 <laughs> 팔라면 팔고 그냥 묻지마 투자 같은 느낌으로 한 거죠.
스무 개 코인에 칠천만 원 넘게 투자했는데 오늘 기준 손실은 삼천만 원에 달합니다.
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자기가 좀 필요한 돈을 그렇게 저처럼 하시는 거는 권해드리진 않습니다. 크게 손실을 볼 확률이 매우 높은 것 같아요.
코인 관련 인터넷 커뮤니티에선 김 씨처럼 코인으로 손실을 봤다는 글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가상화폐로 돈을 벌지 못할 거라는 불안감에 뒤늦게 뛰어든 포모족이 많습니다. 주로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치켜세우며 급등한 도지코인을 비롯해 잡코인을 샀다가 이러자 돈 복사를 하려다 돈 삭제를 당했다는 하소연까지 나옵니다. 복사하듯 돈을 벌고 싶었지만 한순간에 큰 돈을 잃었다는 뜻입니다.
영차, 영차, 영차.